50대 단백질 보충제를 과연 먹어야 되는가? 요즘 단백질 보충제를 찾는 50대 분들이 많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체력이 떨어지고 근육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헬스장에서도 운동 후 단백질 쉐이크를 마시는 모습이 자연스러워졌죠. 그런데 과연 단백질 보충제를 꼭 먹어야 할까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우선 왜 50대 이후 단백질이 중요해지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은 30대부터 매년 약 1%씩 근육이 줄어듭니다. 50대가 되면 근육 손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기초대사량이 낮아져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더 쉽게 찝니다. 이 시기에는 몸의 단백질 합성 능력도 떨어져서 근육이 회복되기 어렵고 피로가 잘 쌓입니다. 단백질은 근육뿐 아니라 몸 전체를 지탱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호르몬과 효소, 면역세포, 혈액 속 단백질까지 모두 단백질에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상처 회복이 느려지고 감기에 자주 걸리며 기력이 떨어집니다. 즉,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위한 영양소가 아니라 몸의 모든 기능을 유지하는 연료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식사로 충분히 단백질을 보충할 수 없을까요? 사실 가능은 합니다. 계란 2개, 두부 1모, 닭가슴살 100g, 생선 한 토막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의 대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문제는 50대 이후에는 식사량이 줄고 소화 흡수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육류나 생선을 예전만큼 먹기 어렵고 소화 불량이나 속 더부룩함 때문에 식사를 줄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식사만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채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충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모든 사람에게 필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됩니다. 첫째, 하루 세 끼를 제대로 챙겨 먹기 어려운 사람. 둘째, 육류나 생선을 잘 먹지 않는 사람. 셋째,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늘리고 싶은 사람. 넷째, 병후 회복기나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 사람입니다. 이런 경우 단백질 보충제는 부족한 단백질을 빠르고 간편하게 채워줍니다. 하지만 단백질 보충제는 식사 대체용이 아닙니다. 하루 세 끼를 제대로 먹는 사람이 단백질 보충제를 추가로 먹는다면 오히려 단백질이 과잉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간과 신장이 그 노폐물을 처리하느라 부담을 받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식사량과 영양 섭취를 고려해 부족한 만큼만 보충해야 합니다. 제품을 선택할 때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성분표를 확인해야 합니다. 당류와 인공향료가 많은 제품은 피하고 한 번 섭취 시 단백질 20g 정도, 당류 3g 이하가 좋습니다. 둘째, 자신의 소화 능력에 맞는 단백질을 고릅니다. 유청 단백질은 흡수가 빠르지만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은 식물성 단백질이 더 적합합니다. 카제인 단백질은 흡수가 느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므로 식사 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섭취 시기를 조절해야 합니다. 운동 직후나 식후 30분 이내가 단백질 합성이 가장 활발한 시기입니다. 공복에는 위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단백질 1g이 권장량입니다. 체중이 65kg이라면 하루 약 65g입니다. 이미 식사로 50g 정도 섭취했다면 보충제는 한 잔 정도, 즉 15g 정도면 충분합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근육이 무한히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균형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마법의 가루가 아닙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면 체력 유지와 근육 보존에 도움이 됩니다. 50대에게 필요한 것은 보충제가 아니라 꾸준한 식사 관리와 균형 잡힌 섭취 습관입니다. 보충제는 어디까지나 식사를 보완하는 보조수단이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단백질 보충제를 먹을지 말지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의 문제입니다. 하루 식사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한다면 보충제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사를 건너뛰고 쉐이크로 때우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위에 보충제가 더해질 때 비로소 건강관리의 효과가 생깁니다. 단백질은 젊음을 되돌리는 영양소가 아니라 몸의 기능을 지키는 기본 자원입니다. 결국 단백질 보충제는 건강을 지키는 전략적인 도구이지 식사를 대신하는 해결책은 아닙니다. 단백질 보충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챙겨 드세요. 감사합니다.